네. 야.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지금 상황은 이제 영탁 씨가 조금 더 절박한 상황입니다.
지금 뭐 아무래도 팀이 승리를 지금 향해 가야 되기 때문에
예. 여기서 영탁이 지면 말이죠. 어, 현역 세븐이 삼 승입니다.
지는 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냥
삼 승이니까 굉장히 기본적으로 어, 일단 지는 건 없는 거예요.
패, 지는 건 없는 거네요.
저, 점수 합산 들어가는 거니까 굉장히 유리해지는
어. 좋아, 좋아.
와.
거고.
아, 무조건 이겨야 되겠네.
아, 좋아. 예, 탑 세븐은 무조건 이겨야 되는 승부에 영탁 씨가 나온
아, 좋아.
영탁이 나온 거예요.
겁니다.
아, 무조건 이겨야 되네.
예.
자,
자, 영탁의 무대입니다. 음악 주세요.
냉정한 세상, 허무한 세상, 알고도 속고 모르고도 속는 세상. 팔자라거니 생각을 하고 가엾은 네 원망일랑 말어라. 가는 세월에 져가는 청춘에 나나나나 밀려가는 나 그대 빈잔에다 꿈을 채워 마셔버리자. 술잔을 높이 들어라. 건배 건배. 서러워 마라, 울지들 마라. 속는 셈치고 내일을 믿어보자. 자네도 빈손 나 또한 빈손, 돌고 또 도는 세상 탓을 말아라. 가는 세월에 져가는 청춘에 나나나나 끌려가는 방랑자. 빈잔에다 꿈을 채워 마셔버리자. 술잔을 높이 들어라. 건배 건배.
많이 마십시오.
야, 좋은데.
맞아.
영탁
백 점이다, 백 점.
깔끔해. 백 점.
건배.
백 점이야.
깔끔했어.
백 점 가자.
영탁.
백 점! 잡아야 돼. 제발!
자, 먼저 선곡.
백이에요.
제발!
백이에요.
아, 구십사 점입니다.
괜찮아. 백이에요.
아, 구십사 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형, 근데 너무 좋았어. 아, 그래?
괜찮아, 괜찮아.
아, 야, 해볼만해.
와.